오늘 우리가 보려고 하는 내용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다윗이 라마 나욧 거기서부터 도망친 이후의 사건입니다. 다윗이 오늘 이제 내용에서 요나단을 만납니다. 요나단의 아버지 사울 왕의 그 상황을 알아보기 위해서 만나는데 나를 죽이려고 하는지 그렇지 않은지 알아보려고 합니다. 그때 다윗에게 요나단이 좀 이상한 맹세를 합니다. 나는 너를 돕겠다. 하나님께서 너의 대적을 치실 것이다. 그 대적이 자기 아버지 아닙니까? 하지만 나의 집은 보존해 달라 하는 맹세이자 약속을 합니다. 결국 이제 요나단은 아버지를 왕으로 삼은 것이 아니고 이제 다윗을 택한 겁니다. 오늘 본문을 보겠습니다. 사무엘상 20장 11절부터 16절까지 말씀입니다. 예, 오늘 말씀의 이제 주제가 맹세입니다. 맹세라는 것은 약속인데 강한 약속이죠. 절대로 어기지 않겠다 하는 것이 맹세인데 약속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인간과 맺는 약속입니다. 그걸 언약이라고 하는데 이거는 변하지 않는 약속입니다. 두 번째는 사람이 하나님께 드리는 약속이 또 있습니다. 그걸 우리가 보통은 이제 서원이라고 하는데 이것 역시 반드시 지켜야 합니다. 세 번째 약속은 이제 사람과 사람들 사이에 일어나는 약속인데 이건 이제 계약이라고도 하고 또 여러 가지 말로 부릅니다. 사람은 불완전하고 예측하기 힘들기 때문에 약속을 지키기가 쉽지 않습니다. 성경에 보면 정말 많은 맹세가 나옵니다. 근데 사람들이 그 맹세를 한 약속을 잘 지킬까요? 잘 지키지 않습니다. 성경에서도 사람들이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맹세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을 하시는가 하면 마태복음 5장에 이런 말씀입니다. 또 옛 사람에게 말한 바 헛 맹세를 하지 말고 네 맹세한 것을 주께 지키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도무지 맹세하지 말지니 하늘로도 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의 보좌이며 그리고 이제 땅으로도 하지 말라. 그리고 땅은 하나님의 발등상이고 네 머리로도 하지 말라. 네가 머릿털 하나도 희게 검게 하지도 못하면서 어떻게 네 머리로 맹세를 하느냐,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다 사람의 악함으로부터 나온 것이기 때문에 너희는 맹세를 할 것이 아니고 그냥 옳으면 옳다, 아니면 아니다 라고 하는 것으로 충분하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왜 그런가 하면 인간의 위선적인 삶 때문에 그렇습니다. 신실하지 못한 거짓 그 삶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은 아무것도 통제할 수가 없죠. 사람은 믿을 만한 존재가 되지 못하고 굉장히 약합니다. 자기 자신을 증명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니죠. 그래서 우리가 뭔가를 내가 진실되다 이렇게 주장하는 것은 또 다른 거짓말을 하는 거하고 다를 바가 없습니다. 그래서 감당도 안 되는 약속을 한다. 이건 이제 문제가 있는 겁니다. 근데 그렇지 않은 분이 계십니다. 항상 그 말씀하신 바를 지키시는 분 누구십니까? 하나님. 예, 하나님께서는 신실하십니다. 그 약속은 변하지 않고 신뢰할 수 있고 반드시 성취가 됩니다. 오늘 본문은 이제 우리가 11절부터 읽기 시작했지만 그 앞에 얘기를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어떤 내용인지 제가 이제 20장 1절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다윗이 라마 나욧에서 도망하여 요나단에게 이르되 내가 무엇을 하였으며 내 죄악이 무엇이며 내 아버지 앞에서 내 죄가 무엇이기에 그가 내 생명을 찾느냐.
20장 시작이 이제 다윗이 라마 나욧으로부터 도망했다, 이 사실로부터 시작을 합니다. 라마 나욧에서 어떤 사건이 있었는가 하면 사울이 다윗을 죽이겠다고 찾아갔다가 성령이 임해서 감당이 안 돼가지고 막 떼굴떼굴 구르고 일어서지도 못하고 하루 밤낮을 그렇게 보냈던, 예언을 하면서 그 기록이 있는데, 또 이게 어떤 의미일까요? 하루 밤낮을 그렇게 뒹굴뒹굴 하면서 예언만 하고 있었기 때문에 다윗이 충분히 도망갈 시간이 됐습니다. 근데 이제 도망을 가면 되는데 다윗이 왜 요나단에게 갔을까요? 사울이 자기를 죽이려고 지금 수차례 암살 시도를 하고 죽이려고 했는데 아직도 다윗은 이 상황이 판단이 안 되는 건가? 어쩌면 다윗이 그 사울의 성령이 임하고 막 그러는 걸 보면서 헷갈렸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제 정신을 차린 건가? 그걸 알고 싶은 마음도 있었을 겁니다. 두 번째 이유가 있는데 억울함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도대체 왜 내가 무슨 이유로 이렇게 죽음을 당해야 되고 이렇게 공포 속에서 살아야 되지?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중요한 이유가 있을 겁니다. 요나단과 다윗은 언약을 맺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나단은 다윗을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여 더불어 언약을 맺었으며, 다윗을 자기 생명같이 사랑했다는 건 그를 왕으로 삼고 좋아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약속을 했는데 언약을 맺었죠. 서로를 지켜주자 하는 약속이었을 겁니다. 오늘 본문도 그렇고 뒤에도 또 보면 그렇습니다. 그 약속을 했을 겁니다. 요나단은 왜 찾아왔는가? 틀림없이 의지할 사람이 요나단이라고 생각했을 겁니다. 요나단이 나를 도와주고 나에게 어떤 보호 역할을 할 수 있을 거야 라고 생각했을 겁니다. 아무튼 왜 나의 생명을 찾습니까? 라는 질문에 대해서 요나단이 답변을 합니다. 2절입니다. 첫 마디가 결단코 아니라 강한 부정을 합니다. 이건 하나님께서 절대 그렇게 하지 않으실 거라는 의미입니다. 첫 번째는 이런 거죠. 넌 잘못한 게 없어. 두 번째, 너는 죽지 않을 거야. 세 번째, 하나님께서 너를 반드시 왕이 되게 하실 거야 하는 의미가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런 말을 하는 겁니다. 내 아버지는 나에게 숨기지 않아. 내가 이인자인데 만약 널 죽이려고 하면 그 계획을 나에게 다 얘기하실 거야. 그리고 여기서 다시 맹세 얘기를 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당신이 나를 사랑하고 나를 지키려고 한 거 당신 아버지가 알지 않습니까? 당신 모르게 나를 죽일 수 있지 않습니까? 나는 지금 지척에 있습니다. 죽음 가까이에 있습니다. 죽음이 나에게서 한 걸음밖에 떨어져 있지 않습니다. 나를 좀 도와주세요 하는 얘기를 한 겁니다. 그 사울이 지금 추격을 하면서 죽이려고 합니다. 공포심이 느껴지죠. 자기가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도망가는 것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그런 얘기인데 이 1절, 2절, 3절을 또 다른 시각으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다윗이 첫 번째 했던 얘기가 이겁니다. 내가 죄가 있으면 죽는 게 맞아. 근데 내가 죄가 없다면 왜 내가 죽어야 되지? 이런 얘기지 않습니까? 무슨 얘기인가 하면 우리의 죽음은 왜 죽는가? 죄 때문에. 성경은 이것에 대해서 아주 분명하게 얘기를 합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라. 우리가 죽는 이유가 병에 걸려서 죽고 사고로 죽고 또 늙어서 죽는데 이게 본질적 이유가 아닙니다. 진짜 이유는 그 저주, 우리 죄악 때문입니다. 어떤 죄악입니까? 우리가 다 하나님을 버렸기 때문에, 불순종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윗이 왜 죽어야 합니까? 라고 하자 요나단이 이제 두 번째 기억나시죠? 뭐라고 하는가 하면 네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다윗이 죽지 않는 것을 말합니다. 왜? 다윗은 죄가 없어서 안 죽습니까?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세상 모든 사람, 죄 안 지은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다 죄인입니다. 근데 왜 죽지 않는다고 얘기를 할까요? 내 아버지가 나에게 알게 하기 전에는 그 일을 행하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사실을 알리지 않고는 행하지 않으신다라고 하시죠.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사람은 죽지 않는 겁니다. 요한복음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5장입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놀랍게도 지금 다윗과 요나단이 인생의 근본적인 질문에 대한 답을 말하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우리가 생명을 얻는 겁니다. 두 번째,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우리가 다 죽을 수밖에 없고 우리도 죽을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사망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우리에게 생명으로 옮기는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누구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생명이 주어지는 거죠. 그 얘기가 사실은 오늘 본문의 얘기입니다. 세 번째, 다윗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진실로 여호와의 살아계심과 내 생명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와 죽음의 사이는 한 걸음뿐이니라. 한 걸음밖에 안 된다 라고 얘기합니다. 이게 우리가 처해 있는 상황입니다. 다윗의 고백처럼 우리는 언제나 삶과 죽음의 경계 속에서 살아갑니다. 그 죽음은 우리 가까이에 있습니다. 답이 어디 있을까요? 오늘 본문의 답을 말씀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그 싸움에서 생명을 취할 수 있는가 하는 얘기입니다. 계속해서 이제 그 다음 얘기를 제가 말씀을 드리면, 요나단이 그래서 이제 다윗이 그렇게 얘기하니까 내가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 이렇게 묻습니다. 다윗이 뭐라고 하는가 하면, 내일이 월초인데 월초가 되면은 어떤 일이 있는가 하면 모든 장군, 지휘관들, 고위 관리들이 다 모여서 이제 3일 정도 회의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같이 식사하고 잔치도 하고, 그래서 초 하루 날이면 다 모여야 되는데 다윗이 그럽니다. 나도 지휘관인데 천부장인데 내가 불참하면 왕이 어떤 반응을 보이겠습니까? 당신이 이렇게 좀 얘기 좀 해주십시오. 저는 이제 고향 베들레헴의 가족이 매년 모여서 절기 제사를 드리는데 제가 꼭 참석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급히 갔습니다. 허락해 주십시오 라고 해서 사울 왕이 그래? 알았어 라고 하면 왕이 나를 죽이려고 하는 건 아니겠구나, 이렇게 제가 알겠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사울 왕이 분노하면서 당장 데리고 와 라고 하면 틀림없이 나를 죽이려고 결심한 것으로 제가 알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여호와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언약을 맺었으니까 언약을 지켜주십시오. 만약에 제가 뭔가 잘못했으면 아니 그냥 이 자리에서 저를 죽이십시오 차라리, 이렇게 얘기합니다. 요나단이 거기에 대해서 대답을 합니다. 결코 너를 죽이지 않을 것이다. 만약 내 아버지가 널 해치려고 하면 내가 반드시 너에게 알려주겠다 라고 얘기하면서 이제 오늘 본문이 시작이 됩니다. 요나단이 뭐라고 하는가 하면 우리 들판으로 가자 그럽니다. 밖으로 나갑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요나단이 이제 맹세를 합니다. 내 아버지가 너를 선하게 대할 것 같으면 내일이나 모레 반드시 사람을 보내서 너에게 알려주겠다. 하지만 아버지가 너를 해하려고 하면 그것도 반드시 틀림없이 내가 알려주겠다 하는 말입니다. 그리고 이게 첫 번째 맹세입니다. 예, 무슨 얘기인가 하면 나는 너를 평안히 갈 수 있게끔 하겠다 하는 약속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나를 벌을 내리실 것이다 하는 맹세를 하는 겁니다. 이 맹세가 도대체 어떤 의미일까? 사울 왕이 나를 어떻게 대하든 나는 상관없이 너의 편을 들겠다. 내가 불이익을 당해도 반드시 너를 도와줄 것이다 하는 약속입니다. 나는 다윗 너를 택했다. 아버지를 택할 것인가 다윗을 택할 것인가 쉽지 않죠. 근데 요나단이 택한 것은 하나님의 뜻입니다. 다윗입니다. 두 번째 요나단 맹세를 보시기 바랍니다. 다시 이제 13절 후반부를 보면 여호와께서 내 아버지와 함께 하신 것 같이 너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니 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먼저 사울을 왕으로 삼기 위해서 기름을 붓고 왕으로 세웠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버리시고 두 번째 택한 사람이 다윗입니다. 기름을 붓고 왕으로 삼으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맹세합니다. 지금 요나단이 나는 너를 하나님께서 세우신 것을 인정한다. 네가 왕이다. 뒤에 보면 이제 사울이 요나단에게 막 화를 내는 장면이 나오는데 그 이유가 요나단이 자기가 취할 수 있는 왕위를 왜 네가 가져야 할 나라를 다윗에게 주느냐라고 막 화를 냅니다. 요나단이 왕세자 아닙니까? 사울의 후계자입니다. 가만히 있으면 나라를 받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자기를 택한 것이 아니고 다윗을 택한 겁니다. 그게 어떤 뜻일까요? 자기 가진 모든 걸 다 내려놓은 겁니다. 왕위 계승권을 내려놓은 겁니다. 절대로 쉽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이제 다윗에게 부탁을 합니다. 어떤 부탁인지 14절과 15절 보시기 바랍니다. 요나단은 다윗이 왕이 되는 것을 인정하고 자신의 모든 권리를 포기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에게 지금 뭐라고 합니까? 사실 이제 이거는 다윗에게뿐만 아니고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긍휼하심을 지금 요구하고 간구하고 있는 겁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나를 죽지 말게 해달라. 나에게 생명을 달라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요나단이 자신의 모든 권리를 내려놓고 절대로 쉽지 않습니다. 왕을 내려놓은 겁니다. 그리고 오히려 도망을 가고 있는 아무것도 없는 다윗에게 자기 생명을 부탁하는 겁니다. 나를 살려달라고. 그뿐 아니고 자기 집의 구원을 부탁합니다. 나의 집을 구원하소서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제 마지막 세 번째 요나단의 맹세가 어떤 것인지 16절 보시기 바랍니다. 이에 요나단이 다윗의 집과 언약하기를 여호와께서는 다윗의 대적들을 치실지어다 하니라. 요나단이 다윗의 집과 언약을 했다는 것은 무슨 뜻입니까?
다윗뿐만 아니고 다윗의 후손들까지 함께 약속을 합니다. 근데 잘 아시죠? 다윗의 후손 중에 누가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와의 약속이기도 합니다. 여호와께서는 다윗의 대적들을 치실지어다. 앞에 언약이라는 단어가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하는 약속입니다. 만약 이 약속을 지키지 않으면 내가 피를 흘리고 저주를 받겠습니다 하는 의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의 대적을 치실 것, 자기 아버지의 집이잖아요. 사울의 집입니다. 대적이 치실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은 그래서 하나님의 승리하심을 확신할 뿐만 아니고 하나님 편에 속한 당신은 승리할 것입니다 하는 확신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편에 서서 나도 그 승리를 기뻐할 것입니다 하는 맹세입니다. 요나단이 어떤 맹세를 했는지 잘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윗은 지금 아무도 주위에 없습니다. 혼자 죽음의 경계를 걸어가고 있는 처량한 상태인데, 근데 그에게 모든 걸 다 맡깁니다. 자기 생명까지. 믿음의 고백을 하는 겁니다. 결국 당신이 승리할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대적을 물리치실 겁니다 하는 맹세를 합니다. 뭘 믿고 했을까요? 하나님의 약속이죠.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그 약속이 있잖아요. 하나님의 언약에 기초한 맹세입니다. 믿음입니다. 성경은 이제 언약의 책입니다. 구약은 뭐라고 합니까? 옛 언약, 신약은 새 언약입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의 책인데 그 내용이 이겁니다. 반드시 내가 너에게 복을 주고 너를 구원할 것이다 하는 약속입니다. 그리고 요나단은 그 약속을 믿는 겁니다. 그리고 맹세합니다. 나는 확신한다. 다시 요나단의 맹세를 기억해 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요나단이 맹세한 것은 내가 너를 평안히 가게 할 것이다 라는 맹세입니다. 이건 어떤 뜻인가 하면 어떤 상황이 와도 어떤 불이익을 내가 당한다고 할지라도 나는 너를 도울 것이다. 너를 평안히 가게 할 것이다. 내 편이 될 것이다. 너에게 속한 자가 될 것이다 하는 맹세입니다. 우리는 어떤 사람입니까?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닙니다. 사울 왕에게 속한 자가 아닙니다. 우리는 빛에 속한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 세상에 속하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는 계속해서 힘들어합니다. 세상은 우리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예수를 믿고 따른다는 것은 어떤 일인가 하면 세상을 계속해서 역류하는 일입니다. 그래서 힘듭니다. 세상과 다른 선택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맹세를 하는 겁니다. 끝까지 예수 그리스도에게 속한 사람 하는 맹세입니다. 그것이 우리를 살립니다. 그게 생명을 얻는 방법입니다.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나는 예수 그리스도에 속한 자, 빛의 자녀가 되겠습니다 하는 이 맹세가 우리의 맹세가 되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 요나단이 했던 맹세는 내가 왕이 아니라 당신이 왕입니다 하는 맹세입니다. 요나단도 왕이 될 수 있었습니다. 근데 그거 내려놓는 겁니다.
우리가 여러분 왕이 아닙니다. 왕노릇 하지 마십시오. 우리에게는 왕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나의 왕이 된다는 것은 어떤 것부터 시작이 되는가 하면 내가 내 보좌를 내려놓는 겁니다. 내려가는 겁니다. 나의 모든 걸 다 내려놓는 거예요. 그걸 성경에서는 뭐라고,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자기 부인이라고 합니다. 나의 존재 자체를 부인하는 겁니다. 마태복음 16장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예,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이것이 당신의 왕입니다 하는 맹세입니다. 여러분 정말 예수님이 여러분의 왕이 되기를 원하십니까? 그럼 내려오십시오. 여러분의 보좌에서 내려오십시오. 그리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겁니다. 왕을 따라가는 겁니다. 그것이 우리가 생명을 구하는 방법입니다. 세 번째, 요나단의 맹세는 당신이 승리하십니다. 승리를 확신하는 맹세입니다. 우리도 같은 믿음의 고백이 필요합니다. 우리의 승리는 누구에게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에게 있습니다. 우리에게 있지 않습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에 속한 자가 되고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가 될 때 우리에게도 예수 그리스도의 승리가 우리에게 주어지는 겁니다. 우리는 약합니다. 신실하지 못하고 우리는 감당이 안 되는 사람들이죠. 하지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에 속한 자가 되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왕이 되면 우리는 승리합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고린도전서